대한민국 hanger 부문 일 위 국민 브랜드 왕자 행거가 고객들의 한결같은 사랑과 성원 속에 창립 삼십 주년을 맞이하였다. 왕자 행거는 시스템 행거와 수납 선반 제품 분야에서 삼십 년 동안 삼백여 종을 선보이며 불굴의 모험정신과 끊임없는 기술혁신으로 대한민국 수납 분야의 새로운 장을 열었다. 현대인의 주거공간의 안성맞춤인 왕자 행거는 뛰어난 품질과 다양한 기능, 세련된 디자인뿐 아니라 합리적인 가격으로도 큰 사랑을 받고 있다. 특히 왕자 행거의 애프터 서비스는 고객 만족을 넘어선 감동 마케팅으로 큰 호응을 받으며 명실공히 최고의 국민 브랜드로 위상을 높였다. 천구백칠십팔 년 왕자산업 창업 이래 고객에게 최고의 제품 선사를 위해 끊임없이 노력한 결과 천구백팔십 년대 일본 동경국제가구 전시회를 시작으로 미국, 유럽, 일본, 중동 등으로 수출을 하였다. 서비스는 물론 조직 및 경영 시스템에 이르기까지 철저히 고객 중심 마인드를 지향해온 왕자행거는 이천사 년 스포츠서울 소비자 만족도 우수기업 선정과 이천사 이천오 년 한국능률협회 주관 대한민국 고객만족 경영대상에서 이 년 연속 최우수상 수상으로 세상을 놀라게 한 기업이다. 또 이 년 연속 모범 성실납세자상을 수상하며 좋은 제품뿐 아니라 존경받는 기업으로 깨끗한 이미지와 신뢰를 한몸에 받고 있다. 올해 삼십 주년을 맞이한 왕자행거는 그간 고객들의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장애인 시설 봉사활동 등을 통해 윤리경영과 상생경영을 펼쳤다. 이에 서경 씨이오 경영대상과 신세계 이마트 윤리경영 우수상을 수상하며 우리나라의 기업 가치를 높이는 데 일익을 담당하고 있다. 온 오프라인의 마켓 리더로 평가받는 왕자행거의 삼십 년 성공 비결은 특히 애프터 서비스 분야에서 그 빛을 발한다. 고객과의 신뢰를 가장 중요시하는 왕자행거의 친절과 정성은 감동을 주는 고객 만족 마케팅으로 뜨거운 호평을 받고 있다. 이러한 마음들은 창립 삼십 주년 축하 메시지와 격려의 글로 이어져 왕자행거의 원동력이 되고 있다. 왕자행거는 토탈 수납 한 분야에서 삼십 년 전문 경영을 통해 대한민국 hanger 부문 일 위라는 타이틀을 거머쥐었다. 다양한 제품과 뛰어난 품질, 합리적인 가격까지 시장 경쟁력을 고루 갖춘 왕자 행거는 고급스럽고 실용적인 드레스룸, 실용적인 거실장과 서재 시스템 가구, 세탁기 선반, 김치냉장고 선반 수납 hanger 등에 사용되며 이미 우리 생활 전반에서 친숙함과 편리함으로 삼십 년 수납 전문 기업의 저력을 보여주고 있다.
왕자행거의 경영 방침은 국내 할인점 부문 일 위에 빛나는 이마트의 벤치마킹이다. 전국 백십육 개 국내 지점과 중국, 대만 등 해외까지 이어진 강력한 물류 네트워크를 지닌 이마트와 발맞추어 함께 성장하는 상생 경영으로 오프라인뿐 아니라 온라인 분야까지 아우르며 고객 중심의 새로운 가치를 창조, 초일류 기업으로 성장을 꾀하고 있다.
왕자행거는 구십팔 년 이마트와 첫 거래를 시작으로 지난 십 년간 상생경영을 통해 이마트와 함께 꾸준히 성장하여 온 대표적인 기업으로서 이천칠 년 신세계 이마트 윤리경영 대상 수상기업입니다. 앞으로도 윤리경영의 모범적인 실천을 통해 오십 년이 아닌 백 년까지도 이마트와 함께 성장하는 대한민국 행거시장의 대표 기업으로서의 위상을 이어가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왕자행거의 고객사랑은 여기서 그치지 않는다. 공익을 위한 문화환원으로 좋은 기업의 새로운 역할 모델을 제시하고 있다. 한국 메세나 협의회와 문화관광부 그리고 왕자행거가 함께 어우러져 펼칠 문화 마케팅은 앞으로 우리 문화로 고객의 마음뿐 아니라 나아가 세계인의 마음까지 얻을 수 있는 문화의 장이며 고객을 위한 또 다른 노력으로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다. 삼십 주년을 맞이한 왕자행거. 올해는 국민행거에서 세계적인 토탈 수납 브랜드로 발돋움하는 원년이다. 중국과 유럽을 시작으로 해외에서도 큰 활약을 하며 세계 속의 왕자 행거로 또 새로운 미래에 도전하는 글로벌 기업으로 도약할 것이다.